기독교인은 왜 정치에 참여해야 하는가? 잠언 29장 2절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신다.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인은 신앙만 지키고 정치에는 관심을 가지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며 정치도 그중 하나입니다. 구약성경에서 요셉, 다니엘, 느헤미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은 정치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공의를 세우고 백성을 돌보기 위해 일했습니다. 기독교인이 정치에 참여하지 않으면 악이 지배한다. 오늘날 정치가 타락하고 부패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정직하고 신앙적인 사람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기독교인들이 정치에 무관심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뜻과 멀어진 가치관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직한 지도자들을 세우고 바른 법과 정책을 만들도록 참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전하기 위해 참여해야 한다. 정치는 단순히 권력을 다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법이 세워지도록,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이 보호받도록, 정의롭고 깨끗한 사회가 되도록 이 모든 일에 기독교인이 앞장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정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기독교인의 역할. 첫째, 정치를 외면하지 말고 기도하며 참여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에 맞는 지도자와 정책을 지지해야 합니다. 셋째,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정치 지도자로 세워지도록 돕고 응원해야 합니다. 정치는 우리의 삶과 직결된 중요한 영역입니다. 기독교인이 정치에 참여할 때 세상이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시다. 아멘.